자, 여기 수코미무스가 있습니다. 알겠죠? 이 녀석은 적대적인 것 같네요. 체력이 20이고 방어력 10, 10이고요. 기본적으로 수코미무스는 악어나 공룡을 닮은 고대의 적대적인 물고기예요. 입 안에 이빨이 가득하고 녹색빛의 붉은 점이 있어요. 매우 공격적이고 강이 드래곤도 공격하며 잠깐 육지에 올라왔다가 다시 물로 돌아갑니다. 그리고 농담 아니에요. 진짜로 먹어요. 돼지도 먹고 물 안팎에서 모든 걸 먹어요. 아, 육지에서요. 죄송합니다. 지금 돼지를 놓으면 몹을 잘못 고른 게 아니라면 먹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저기 있어요. 저기 보세요. 그리고 데미지는? 봐요. 얼마나 데미지를 주는지 볼 수 있어요. 예끼 체력 6을 깎아요. 자, 저기요. 체력 6포인트요. 그러니까 이걸로 잡을 수 있다는 거죠. 이 녀석 상대할 땐 좋은 방어구를 추천해요. 보시다시피 저기 악어처럼 물고 있죠? 알겠죠? 그냥 물렸을 때 잡을 기회로 활용하세요. 수코미무스를 드롭하는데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. 생선 필레, 10개의 생선 필레를 얻거나 요리해서 한 번에 이 포만감을 다 얻을 수 있어요. 꽤 대단하죠? 자, 여기 있습니다.